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사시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사시라고 하는 거는 이제 말 그대로 삐뚤어질 사자에다가 볼 시입니다. 보통 이제 이 안구 중에서 이제 흑정, 검은 동자가 이 안쪽으로 몰린다. 그러면 이제 이게 내 사시, 안쪽으로 안 내자에다가, 그 다음에 이제 검은 자가 이제 바깥쪽으로 몰리면 이제 외사시 이렇습니다. 보통 이제 통상적으로는 이제 외사시가 많고, 외사시가 이제 보통 한 80% 정도 된다고 하고요. 나머지 이제 내사시인데, 이 내사시는 그만큼 이제 흔하지 않고 또 예후가 좋지가 않습니다. 예후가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이제 이 눈이 안구가 두 개가 있어서 이제 두 개가 초점을 맞춰야지만이 우리가 뭐 입체감을 느낄 수가 있고, 또 시각 정보들을 융합하는 그런 또 기능도 있고, 또 두 눈으로 볼 때 또 피로도도 훨씬 덜하고 뭐 이렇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러한 기능들이 조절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. 그리고 그러한 기능들이 발달하지 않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얼마 전 온 환자는 이제 중학교 3학년이었는데, 우리가 이제 뭐 속된 말로 이제 멍하다, 멍 때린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? 이 아이가 갑자기 이렇게 멍 때리면 그때 안구가 돌아가서 초점을 맞추지 못하고 사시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이제 그것을 보는 순간 부모님이나 친구들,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놀라겠죠. 우리 한의학에서는 이 사시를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하냐면 침이나 그 다음에 뭐 뜸이나 한약을 써서 치료를 하는데, 보통은 뭡니까? 이 안구를 움직이는 그런 어떤 운동신경, 그 다음에 근육, 이것에 대한 문제를 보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안구를 운동시키는 그런 근육을 강화시키고, 그 다음에 이 안구 쪽, 눈 쪽으로 가는 혈액, 그 다음에 기운, 이런 것을 보충시켜주면 치료가 잘 됩니다. 그래서 한의원에서도 사시를 치료하니까 여러분들이 사시로 고통받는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한의원에 가셔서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